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브 오일석의 일석오조 TV 오일석 여러분에게 인사드립니다. 저는 캐나다 밴쿠버를 떠나서 지금 한국 고국을 방문 중인데요. 한국 서울의 종로의 동묘라는 역사적인 장소에 와 있습니다. 오늘 이 장소에서 여러분과 함께 좋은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울의 여러 공원 중 동묘공원이라는 공원이 있는데 이 공원에서 여러분과 함께하는 좋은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동묘공원 앞에는 벼룩시장이라 그래서 많은 싸게 파는 유럽의 또 북미의 벼룩시장 같은 시장이 매일 열리는데요. 가격이 매우 저렴한데 조금 전에 이 종묘 앞에 있는, 동묘 앞에 있는 이 옷장수를 하시는 아저씨께서 요 동묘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들어가면서 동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 앞에 보면은 한자로 동묘 이렇게 써져 있고요. 이제 정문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벼룩시장에서 옷을 파시는 사장님의 설명에 의하면 조선시대 때 중국과 교류를 하면서 중국 정부에서 자기들의 문화를 알리기 위해서 삼국지에 나오는 관우 아시죠? 관우? 관우를 모신 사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걸어가면서 양쪽으로 이렇게 여러 뒤에는 도심 빌딩들이 이렇게 있는데요. 관우 장군을 모신 사당이 되겠는데 이 모든 재료들은 중국에서 다 가져왔다 그럽니다. 그리고 인력은 조선시대 때 사람들이 일을 하여서 만들었고, 그 당시에 남묘, 북묘, 동묘 이렇게 있었다 그러는데 현재 정확하게 잘 보존이 되고 있는 것은 요 동묘 하나만 잘 보존되어 있다고 합니다. 올라가면서 옆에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석조물이 이렇게 반듯하게 있고요. 옆에 물두멍이 있습니다. 예. 그 사당으로 한번 바깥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당 내부 모습 잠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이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지 모르겠네요. 아, 이 안에 관우 장군, 조금 어둡긴 한데 관우 장군을 모신 형상이 뒤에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 여러 가지 현판들도 써져 있고요. 천장 부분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관우 장군을 모신 사당을 나와서 뒤로 돌아서서 전체 동묘 모습 잠시 보여드립니다. 뒤쪽으로도 옆에 옆모습 잠시 보여드리고요. 어, 위에도 현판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예, 뒤쪽에는 약간 이렇게 공간이 뜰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한 바퀴 걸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는 아마도 양쪽으로 관우 장군의 부하 장수들 모습이 있다고 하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곳은 북만 전시가 되어 있네요. 예, 북이 이렇게 전시되어 있습니다. 건너편에도 마찬가지고요. 여러분은 지금 서울 종로에 있는 동묘 모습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앞은 서울 동관왕묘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서울의 동쪽에 있는 관왕묘라는 뜻으로 관왕묘는 중국의 장수 관우의 조각상을 두고 제사를 드리는 사당이 되겠습니다. 임진왜란 때 우리나라를 도와준 명나라의 요청으로 천육백일 년 선조 때 지어졌고요. 명나라에서는 공자의 제사를 지내는 사당인 문묘처럼 관우의 제사를 지내는 사당을 무묘로 하여 크게 숭배하였는데, 우리나라에서도 조선시대 후기에 무묘를 많이 지었다고 합니다. 관왕묘는 서울의 동서남북의 모두 관왕묘가 제일 규모가 크고 화려하고 넓은 벽돌벽과 독특한 지붕 모양, 조각상, 실내 구성과 장식 등에서 중풍 건축의, 건축의 모습을 보여주는 십칠 세기 제사시설로 중요한 역사 가치를 지닌 곳이고요.
동지어졌.
보물 백사십이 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어, 옆에 우람한 나무, 굉장히 오래된 나무 같습니다. 나무가 정원수가 있고요. 양쪽으로 큰 정원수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 캐나다 밴쿠버를 떠나서 한국 서울 종로에 있는 동묘 앞에서 여러분과 함께 행복한 시간 가졌습니다. 혹시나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God bless you. 밴쿠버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